자, 다음 씨케이에이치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씨케이에이치는 중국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죠. 근데 이제 이런 종목이 어, 이천십사 년도에는 매출이 좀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라든지 이익, 어, 이런 규모들이 많이 줄었는데요. 일단 씨케이에이치가 이제 본다면은 오늘 보니까 이제 좀 많이 빠졌죠. 예, 지난번, 어, 사월 삼십일 상한가 보여주면서 고점 찍고는 요렇게 빠져버렸는데, 아, 요렇게 보니까 어때요? 상한가 꼭 좋은 것만은 아니죠. 상한가 나온 이후에는 그 다음에 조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꼭 상한가 나올 때 따라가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어, 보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많이 빠졌죠. 많이 빠졌는데 시세가 그렇게 탄력적이지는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이제 더 빠지면 안 되겠고요. 어, 이백일선을 이탈한다면 일단 손절 라인으로 잡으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백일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반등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약 사천칠백, 팔백 원 정도, 예, 오천 원 아래까지는 반등이 나올 텐데요. 이러한 반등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는 좀 비중을 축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가지는 않습니다. 많이 빠졌다 해서 바로 가지는 아니하고 이제 반등 이후에 또다시 누르면서 좀 그 횡보를 할 거예요. 그래서 수개월 동안에 이런 조정들이 필요한 시점이니까 일단은 요 반, 이백일선 깨지 않는다면 반등을 이용해 가지고 좀 이익 실현하시고요. 빠져나오시고, 만약에 이백일선을 다시 재차 깬다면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손절로, 어, 잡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투자자 여러분, 계좌가 잘 불어나고 있습니까? 예, 개인이 상-, 대응하기에 상당히 좀 까다로운 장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종목 그리고 투자가 잘 안 되시는 분들, 네, 많이 계시죠? 어, 전문가라든지 주위에서 추천한다고 해가지고 여러분 자꾸 그냥 매수하면 안 됩니다. 대부분이 주위에서 추천하는 그런 종목으로 물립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사람의 종목이 잘 가는지 안 가는지 검증한 다음에 여러분이 매수를 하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보유주가 고민인 분, 투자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어, 팔팔티비로 오세요. 인터넷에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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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팔팔티비 점 씨오 점 케이알 하면 이렇게 저희 팔팔티비 홈페이지가 뜨죠. 자, 여기에서, 어, 여러분이 보유 고민되는 종목들 그리고 투자에 대한 지침들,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수요일과 일요일은, 어, 부자빠님의 그런 열린 강좌가 있습니다. 열린 강좌를 통해서, 어, 투자에 대한 방향 그리고 주옥 같은 계좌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어, 열린 강좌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